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어, 오늘을 준비한 제품은 이제 탐지기에 대한 영상을 올릴 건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하는 그 탐지기입니다. 어, 보안 캐치온 시리즈라고 해서 캐치온이라고 하는 그 브랜드는 저희가 보안정보통신에서 이번에 뭐 상표 등록이 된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캐치온 시리즈의 장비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캐치온이 있고 캐치온 십이 있고 캐치온 이십, 그리고 캐치온 백, 예스 백, 뭐 슈퍼 백 굉장히 많습니다. 캐치온으로 가는 탐지기의 그 이름으로 출시되는, 어, 어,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캐치온이라는 단어는 저희 보안정보통신에서 상표 등록이 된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하는 건 캐치온 이십이라고 하는 탐지기가 되겠습니다. 저희 박스, 보안정보통신의 박스로 이렇게 다 설치가 됐고요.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배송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어보면, 음, 탐지기가 있고 안테나가 있, 있고요. 네, 탐지기를 한번 빼볼게요. 안테나 빼보고요. 안에 가면, 예, 자기장 탐지기, 자석 탐지기가 있고 충전 케이블이 있고 아답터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세트로 해서 저희가 배송을 하게 되겠습니다. 아, 이거 빼내고요. 이제 탐지기 설명을 좀 해 드리겠습니다. 탐지기를 이제 배송이 되면 비닐을 벗기고 이제 탐지기가 나옵니다. 보안 캐치온 이십이라고 해서 나오고요. 저희 보안정보통신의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여기 안에 있던 안테나, 안테나가 있습니다. 안테나가 이번에, 어, 비슷한 기종의 모델들이 많이 있는데요. 안테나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어, 굉장히 감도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특별하게 감도가 좋게, 예, 제작한 그런 장비가 되겠고요. 한번 여기 보면 연결하는 부분이 두 가, 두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가운데는 좀 높고요. 좀 얇은 너트가 되어 있죠. 그리고 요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부분이 이게 뷰파인더라고 하는데 눈을 대고 보는 부분이고요. 또 스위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모드 스위치, 지에스, 아이알, 토치, 엘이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에는 충전 단자가 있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뒷면을 보게 되면, 어, 두 개의 상단에 두 개의 램프가 크게 되어 있죠. 요건 이제 아까 보던 엘이디 후레쉬입니다. 어두운 부분에 촬영, 어두운, 어두운 부분에 촬영, 뭐, 감, 탐지를 한다 그럴 경우 어두울 때는 후레쉬를 켜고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후레쉬 기능이 따로 있고요. 가운데에 검정색 램프가 있고 좀 밝은 램프가 쭉 돌아가 있습니다. 요 주변에 것은 아이알 램프라고 해서 적색 아이알 램프입니다. 몰래카메라를 탐지할 때 사용하는 그런 부분인데, 몰래카메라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실시간 외부에서 훔쳐볼 수 있는 그 전파를 이용한 그 아이알 방식이죠. 그러니까 와이파이 카메라라고 하는데, 실시간 외부로 전, 데이터를 전송해서 상대가 어, 스마트폰이나 수신기를 통해서 실시간 전국 어디서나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장 무서운 카메라가 요즘 와이파이 카메라인데요. 요건 설치가 되면 음성도 전송되고 영상도 실시간 상대한테 전송이 되기 때문에 나의 모든 일상이 노출이 됩니다. 이제 그런 건 전파로 잡아야 될 거고, 전파로 나가지 않고 변형 카메라가 있습니다. 뭐 유에스비 카메라나 어, 또는 뭐 와이파이 카메라들 뭐 빼고 뭐 보여드리면, 요건 유에스비 카메라입니다. 예, 요거는 녹화해서 보는 장비예요. 실시간 전, 전송이 되질 않겠죠. 그래서 요런 장비를 잡는 것은 또 따로 잡아야 됩니다. 전파로 잡는 게 아니죠. 전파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어, 추후에 설명할 건데, 요 아이알 램프로 발산해서 렌즈를 잡습니다. 요런 거 보-, 또 보시면 또 요런 카메라, 뭐 나이, 뭐 나이타처럼 좀 생겼는데 보세요. 렌즈 카바 있고요. 이렇게 이런 장비들은 실시간 전파를 발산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어, 이 주 뒤에 있는 아이알 램프를 이용해서 탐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몰래카메라 두 종류라고 했잖아요. 요거는 전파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전파가 발생되는 또 카메라가 따로 있고요. 네, 그거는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탐지가 된다고 설명해 드리고요. 위에는 후레쉬, 가운데 램프는 적외선 카메라를 탐지하는 내용인데, 요거는 야간에 저희 야간 카메라라고 하는데, 야간에는 깜깜한 불 끄면 남이 나를 못 본다고 생각하는 분이 많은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불 꺼도 깜깜한 밤에 나를 볼 수 있는 카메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적외선 카메라, 깜깜한 밤에도 훔쳐보는 카메라를 탐지하는 겁니다. 그거는 요 적외선 카메라 센서가 있어요. 요 센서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탐지기를 켜고 이게 탐지를 하게 되면, 어, 바로 탐지가 됩니다. 그래서 삐 하고 울립니다. 그래서 야간에 나를 훔쳐보는 카메라도 불을 껐는데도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천만에 다 보인다는 얘기죠. 그때 요 아이알, 요거 적외선 감지 센서를 이용해서 탐지를 하게 되면 적외선 카메라는 백 퍼센트 탐지가 됩니다. 삐 소리 나기 때문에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적외선 카메라를 보여드리면 요런 방식입니다. 카메라 렌즈 후에 뒤에 주변에 요런 적외선 램프가 붙어 있습니다. 요런 것들은 깜깜 밤에 이렇게 가리겨 나를 찍겠지요. 그냥 보이지 않겠지요. 요거는 요 아이알 램프, 적외선 램프를 감지해서 센서가 바로 삐 울리기 때문에 바로 탐지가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모든 기능이 어, 굉장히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캐치온 이십이라고 하는 장비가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어요. 어, 저가 장비이면서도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비를 소개하면서 성능을 제가 설명해 드립니다. 안테나를 먼저 조립을, 동봉된 안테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립을 하면 됩니다. 나사산 돌려서 맞춰서 돌리시면 딱 조립입니다. 조립입니다. 이 전파 탐지기 안테나입니다. 전파 탐지기 안테나고요. 근데 박스 안에 아까 있었던 요 마그네틱 전 자기장 탐지하는 안테나입니다. 자기장 탐지 안테나를 또 조립을 하면 되겠죠. 각도를 딱 돌리다 보면 딱 맞는 부분이 딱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나사산을 쪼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전히 세팅됐죠. 이런 모양의 장비들이 인터넷에서 많이 팝니다. 근데 보면 안테나도 틀리죠. 이렇게 각이 지고 그 안테나도 일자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일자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틀립니다. 요게 고주파 안테나입니다. 굉장히 어, 감도가 예민하기 때문에 다양한 전파를 수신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달라진 부분이 많죠. 예, 달라져서 요즘에는 요 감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부분이 업데이트가 됐고요. 어, 요 장비가 출시되면서 좋아졌던 부분이 이런 겁니다. 어, 뒷면에 아이알 램프가 있고 적외선 카메라를 탐지하는 기능까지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어, 아주 좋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장비에 대한 설명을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능 설명을 하게 되면 어, 이 둥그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죠. 안테나 조립했고요. 이 부분이 뷰파인더입니다. 여기로 사람의 눈을, 우리가 탐지자가 눈을 대고 보면 어, 몰래카메라가 탐지가 되면 이 렌즈가 빨갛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탐지를 바로 할 수 있고요. 요거는 이런 장비들입니다. 전파가 나가지 않는 장비들을 숨겨놓고 녹화해서 보는 장비를 탐지할 때 요 눈을 대고 뷰파인더를 보게 되면 점이 보이기 때문에 바로 참, 찾을 수가 있고요. 전파를 탐지할 때는 이 안테나가 찾기 때문에 굳이 눈을 대고 볼 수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장비들, 유에스비나 뭐 안경 카메라, 뭐 종류가 굉장히 많, 전파가 나가지 않는 장비는 무조건 요 뷰파인더를 통해서 찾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 탐지하는 방법을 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